자, 그 다음에 여론의 형성 과정과 관련해서 아래에서 위로 가는 것, 이걸 뭐라 그러죠? 자, 이것을 우리가 상향식 의사 결정 과정이라고 하고요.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것을 하향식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상향식 여론 형성과 하향식 여론 형성 중에서 어느 것이 더 민주적입니까 하면 당연히 상향식이 민주적이고 하향식은 아주 권위주의적입니다. 그죠? 권위적이다. 자, 권위주의적 형태를 띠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여론 형성 기간 보겠습니다. 우리 여론 형성 기간 하면 신문이나 티비와 같은 언론 매체가 여론 형성에 가장 큰 영향을 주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론을 선도하는 집단으로서는 우리 아까 봤어요. 정당도 있고 시민단체도 있고 이익집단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특정 분야에 대해서 영향력이 있는 개인, 뭐 환경운동가 이런 분들도 올리면 되겠죠. 자, 여론 형성 기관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론을 파악하는 방법은, 자, 우리 직접 민주정치 요소를 도입해서, 자, 국민투표를 통해서 하는 수도 있고요. 또는 주민회의를 거쳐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 뿐만 아니라 현실적으로 실행하기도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대안으로 논의되는 것이 공청회입니다. 자, 공청회란 말은 널리 의견을 수렴하는 절차예요. 널리 의견을 수렴하고 의견을 듣는 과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언론 보도. 자, 언론 보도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여론을 파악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론조사를 통해서 여론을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이 여론조사는 조사 대상의 선정이나 조사 방법 또는 객관성 여부에 따라서 이 여론조사 결과에 대해서는 신뢰도의 문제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론 형태와 관련해서 분산형과 합의형 두 가지 여론 형태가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나라는 분산형이 많습니까? 합의형이 많습니까? 하면, 자, 우리는 아무래도 찬반 대립이 아주 극심한 분산형이 훨씬 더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한 의견 대립이 있고 그때는 사회적 갈등을 해결하기 어려운 면이 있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사회가 불안정해집니다. 거기에 비해서 지배적 여론, 합의형, 합의형 여론 형태로 이루어지면 국민적 합의가 쉽게 도출되죠. 따라서 이것은 정치적 안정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론조사 볼까요? 자, 여론조사는 사회 구성원들이 여러 사회 문제나 쟁점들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자, 견해나 태도, 의향 등을 알아보기 위해서 실시하는 조사를 여론조사라고 합니다.